친환경 생명공학기업 바이오넬. 아무도 감히 걷지 못하는 길, 그 길이 아무리 험난하고 외로운 길일지라도 누군가는 앞서 걸어가야 합니다. 대한민국 농업 발전과 농업인에게 희망을 드리는 길, 친환경 바이오 나노 산업의 외로운 길, 바이오넬이 당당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바이오넬은 우리나라 수질오염의 주범이 되는 도축 혈액의 친환경 처리와 그 자원화를 위해 충남대학교 농대, 수의대, 약대 교수들로 구성된 연구진들이 1994년 농림부로부터 연구개발 자금을 지원받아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6년 이상의 시간을 투입한 결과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자원화에 성공하여 이를 산업화하기 위하여 2000년 6월에 바이오넬이란 이름으로 그 첫걸음을 시작하였습니다. 그해 8월과 11월에 각각 도축혈액 침지 목질 섬유 사료 제조 방법과 건조 혈분으로부터 아미노산 제조 방법을 특허 출원하고 같은 해 12월 우리나라 기술의 본산인 카이스트로부터 신기술 우수기업으로 평가받아 벤처기업으로 등록을 하였습니다. 2001년 1월 전북 익산에 아미노산 생산 플랜트를 준공해서 첫 아미노산 비료 생산을 시작하였고 2002년에는 보다 다양화된 아미노산 액체 비료들을 생산하여 나주배 원협 및 각 지역 농협으로 확대 납품하게 되었으며, 이러한 기술력과 사업성을 인정받아 2004년 우리나라 최대 농약회사인 동부한농화학 최고 협력업체로 지정되었습니다. 2005년 현재의 위치에 대지와 공장을 마련하여 이전하고 농림부 국책사업과 중소기업청의 과제를 수행하는 등 신기술 개발과 사업화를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오넬은 2008년 7월 혈장 크린 접착제 제조 방법을 특허 출원하였고 2008년 8월에는 가축 혈액을 이용한 미네랄 결합 펩타이드 제조 방법을 특허 출원하였습니다. 2008년 11월에는 중소기업청으로부터 기술혁신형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1994년 연구 시작 이래 15년 이상의 연구개발 실적을 바탕으로 2007년부터는 포름알데히드나 벤젠, 톨루엔 등 인체에 치명적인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인 친환경 접착제를 개발하여 사업화하고 있으며, 고순도 아미노산 음료와 인간의 인체에 거부감이 없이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인 영양소들의 제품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충남 논산시의 본사와 연구소, 공장들을 준공하고 제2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바이오넬은 총 5천여 평의 대지 위에 제1플랜트인 조단백 생산설비, 제2플랜트인 아미노산 생산설비, 제3플랜트인 유기질 비료 설비 등을 갖추고 연간 아미노산 1000톤, 유기질 비료 2만 톤 이상을 생산할 수 있는 생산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접착제 제조 기술은 이미 생산 단계에 있으며 보다 건강한 인류를 위해 20명 이상의 전문 연구원들이 단백질 함량이 월등한 당사의 조단백을 활용한 신물질 개발을 위해 오늘도 끊임없이 연구에 연구를 더하고 있습니다. 제1플랜트인 조단백 생산시설은 가축 도살 시 버려지는 혈액을 친환경 처리하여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4 이하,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5 이하인 깨끗한 물로 배출시키고 남은 고체로 단백질 함량이 85% 이상인 혈분을 생산하는 시설입니다. 제2플랜트에서는 제1플랜트에서 생산된 고급 단백질을 당사의 보유 기술인 알칼리 가수 분해와 효소, 미생물 분해를 거쳐 최고 순도의 천연 아미노산을 연간 1000톤 이상을 생산하여 화학비료를 대체하는 아미노산 액체 비료와 양어장 사료 첨가제, 그리고 인체용 음료수와 기능성 영양제 원료로 활용됩니다. 제3플랜트에서는 조단백질을 이용하여 유기질 비료와 미생물 제제 등 토양 개량제들을 생산해냅니다. 친환경과 바이오라는 두 개의 화두로 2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뛰어난 연구진으로 뭉친 바이오넬은 오늘도 우리 농업의 밝은 미래와 인류의 건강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고 순도의 단백질을 활용한 기능성 식품 제조 기술을 개발하고 그 고급 기술을 농업에 응용하여 우리 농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바이오넬은 대한민국 농업의 국제 경쟁력 향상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바이오넬은 친환경 기업입니다. 폐기물로 버려져서 우리의 하천수를 오염시키는 도축 혈액을 환경 친화적으로 처리하여 수질 오염을 방지합니다. 여기에서 발생된 혈분 단백질을 최신의 기술로 가공하여 천연의 식물 아미노산 영양제를 국내 처음으로 개발에 성공했으며 이는 세계에서도 아직 예가 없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아미노산 액체 비료는 최고의 순도와 흡수율을 자랑합니다. 그 가격 또한 함량과 효과 대비 국내 최저로 우리의 농가 수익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질소는 무기질소와 유기질소가 있습니다. 무기질소는 질산태 질소, 암모니아태 질소와 같은 것이고, 유기질소는 아미노산, 단백질과 같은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작물은 토양 중에서 무기질소를 흡수하여 유기질소로 전환하게 됩니다. 즉, 토양 중에 있는 질산태 질소를 흡수하여 이것을 다시 암모니아태 질소로 전환하고 이것이 다시 아미노태 질소가 되어 단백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미노산 비료를 사용하게 되면 이것이 직접 단백질로 전환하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 우리가 아픈 곳을 치료하기 위해 약을 먹는 경우보다 주사를 맞아 치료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것과 같습니다.
아미노왕은 아미노산 제품 중 국내에서 가장 많이 선호되는 제품입니다. 뿌리심은 뿌리 발육용 제품으로 뿌리 발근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냉해 박사는 우리나라 최초의 냉해 예방 및 회복 전문 제제로 사과, 배 등 과수에 압도적으로 사용됩니다. 이외에도 네오팜, 딸기 박사, 참외 박사, A1, 당도 박사, 고추 박사, 자리거, 한번에, 우리나라, 칼슘왕, 꽃놀이, 슈퍼아미노, 염유엔, 바이오달, 바이오흰 등이 있어 작물별로 특화된 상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골프장에서 사용되는 제품으로는 아미노킹을 비롯하여 11종의 제품이 있습니다. 토양 개량제로 사용되는 제품으로는 캐스트, 광개토, 생생토, 탑소일, 해모토가 있습니다. 인삼 전용 제품으로 금삼이 있습니다. 이들 제품 중 캐스트, 탑소일, 바이오싱싱, 냉해박사, 당도박사는 농촌진흥청에서 친환경 유기농자재로 목록 고시되었고 계속해서 고시 품목을 추가해 나가고 있습니다. 바이오넬은 바이오 기업입니다. 혈분 단백질이라는 고순도, 고농축 단백질을 궁극적으로는 인류의 건강에 접목시키기 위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여 기능성 음료수를 개발하고 계속해서 식품공학 기술을 응용하여 새로운 제품들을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유효한 제품을 개발하는 첨단 기술을 농업에 접목하여 친환경 비료와 고급 사료 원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바이오넬은 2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충남대학교의 농업생명과학대, 약대, 수의대 교수진들이 연구 개발한 기술과 제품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하였으며 각 대학과 연구소에서 오늘도 자연, 환경, 생명이란 슬로건 아래 기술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바이오넬은 독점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도축혈로부터 조단백, 사료 첨가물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와 건조 혈분으로부터 아미노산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혈장 크린 접착제 제조 방법과 가축 혈액을 이용한 미네랄 결합 펩타이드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 최근 개발된 가축 혈액을 이용한 미네랄 결합 펩타이드 제조 방법 특허는 당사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술로서 기존의 칼슘, 철분 등 미네랄 제품보다 흡수율은 15배 이상 높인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그 외에도 혈장 크린 접착제 및 이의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출원 중에 있습니다. 과거 부족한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수확 정책을 편 결과 화학비료와 농약의 과다 사용으로 땅심이 급속도로 약화되어 오히려 작물의 건강한 생육이 힘들어지고 병해충도 점점 더 늘어나 더욱더 비료와 농약에 의존해야 하는 악순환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과다한 화학비료 사용은 작물이 사용하고 남은 영양분이 집적이 되어서 토양 미생물이 자라지 못하게 하는 염류 집적 현상을 일으키는 주원인이 됩니다. 바이오넬은 약해진 땅심을 살리고 작물의 건강한 생육으로 병해충의 피해를 줄일 수 있도록 토양의 복원에 가용 자원을 모두 쏟아붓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설립 이래 한결같이 혈액 단백질만을 활용한 제품들을 생산해 오고 있습니다. 그 결과 농업용 비료에서는 최고 성분의 제품을 최저의 가격으로 공급하고 있고 우리 인체에 잘 조화되는 기능성 식품들을 계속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2000년에 시작한 바이오넬의 역사는 그리 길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바이오넬이 단기간에 이룩한 성과와 의미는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이오넬의 발전이 곧 우리 대한민국 농업의 발전이란 믿음으로 항상 최고의 제품을 생산해서 공급하겠습니다.